아, 을장루 많이 올라왔요 제가 네. 한번 들어볼까요? 화장가 어, 바... 아침을 부르고, 부르고 있어요. 제가 금방 한... 갔다 올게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편도이 한... <laughs> 오면 화편지 <laughs> 저기 종화. <뭐지>? 반편지가 <laughs> 좀 많거든요. 화장지 이제 카 불러 드릴게요. 냐 어. 어어어 어어 어아 어어 어을 어어 육지승어 아닌가요? 어어 어어 어을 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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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아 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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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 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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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아어아 이거 안 지워질게요. 저는 몰라요. 리어도 돼요. 아시입니다아시 어. 네. 제가 아식. 아. 네. 예, <laughs> 기같아 아? 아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<여기 또 굉장히 웃음> 이 사이다, 사이다, 사이다 나왔어요. 사이다. 사이다 <laughs> 오, 이 셰프? 오, 어, 망고, 구 마. 오, <laughs> 어, 좋아 좋아 노른 자. 리 어, 어. 아터리 오, 리 오, 닥 가슴살 리고닥터 <laughs> 메이고 리 오, 닥는 사하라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안 된다 아웃 게재됐어오 맛있어요 맛있어 조심히 다 냄새가 되게 좋네요 네한 편에 전어라고 하시요한 <laughs> 편에 <편의> 전어 <laughs> 한편 전어 두 편의 전어 몇 분이죠 지금요 아직 안1분 남았네요 아 1분뒤 뒤집을 겁니다 빨개졌어요 새우인데 자 전어 위치를 바꿔줄게요 냄새 진짜 좋아요 오 맛있는 냄새 근데 뭐... 민재 왜 계란 먹고 있어요? 네? 혼자 먹는데요? <놀람> 어? 지금 2, 1, 3 이렇게 팀이 <놀람> 나눠진 거예요. 아, 아, 그렇 그렇. 아 민재가 저 정... 계란 팀, 전너 팀, 계란 팀. 또뭐뭐다거 했어요? 오! 오! 왜, 왜요 왜요 oh, 왜, 왜요? 뭐야? 야이거야 어디갔냐 진짜? 뭐 어, 뭐요? <놀람> <놀람> 뭐죠? 내가 속갈비를 해서 시켜놨거든요. 우리 전화에 소금간을 해야 돼요. 뭐 봤어? 소금간. 소금간에 나는. 소금간이네요. 소금간해 진짜 뭐 꽃소금을 하면 될까요? <laughs> 꽃소금을 하면 될까요, 여러분? 소금 네. 자연스레 아, 네. 지워주지 아, 네. 마. 소금을 네? 자연스레 네? 마. 네? 소금 자연스레, 네? 자연스레 지워주지 마요. 왜 그러죠? 칠. 아 싸게 먹는단 말이겠지. 아어 어. 자, 보 봐주세요. 어. 어. 대롱아. 아 뭐야 이거 바로 아어이게이거에요 그니까 깨 선생님. 이걸로 하죠 하셨... 네. 네 뒤집을게요 근데 생선을 원래 이렇게 잘쓰시는거예요 생선이요? 이게 아닌가요? 이게 피부가 <laughs> 얇아서 조심해야 돼요 조심히 다뤄주셨어요 아네 네. 피부요? 생선 피부요? 어, 그럼 뭐라고 하죠? 생선살 <laughs> 생선 미늘? 민을? 미늘이라고 할까요? 여러분 피부 맞아요 제가 이거 가을 한부 익혀왔어요. 뭐예요? 아 죄송해요. 뜨거. 아, 불러드릴게요. 금방 들으면. 나는 중불에 익혀야 됩니다. 중불중불 그리워져 미치도록 사랑한 그 날들이 내 잃어버린 날들. 이거 맞나요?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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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? 잘 몰라요. 오세요. 거기만 그 가요. 오세요. 제몰 진짜 제라 진짜 몰라가지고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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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 저, <laughs> 이거 o n t know w 안돼 안돼 you go. I d o n 아 k n o 빨리 h e r e you go. I don't know where y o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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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t know where you go. I don't know where you go. I d 렇 n t k 그 o w w h e

지금 너무 말을 안했더니 을 찾아라 떡아이 시린가 아면이뭐야이게왜 여기있냐 이게 왜 여기있지 오오오오 왜기야 노래는 실패했지만 떡갈이 성공 오